치간 칫솔이 사실 오해를 되게 많이 받는 도구 중에 하나거든요. 아, 치간칫솔 쓰고 났더니 내 잇몸이 내려가 버렸네 이러면서 치간칫솔 탓을 하게 되는 거죠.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. 치간칫솔을 꼭 사용해야 되는 이유와 이거랑 치간칫솔이랑 같이 사용하면 녹는 잇몸병을 단돈 삼천 원에 해결할 수 있거든요. 네, 오늘 한번 알려드릴게요.
근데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이쑤시개 쓰지 말라고 하시잖아요, 다들. 왜 그런 거예요?
사실 이쑤시개를 저보고도 안 쓰냐 그러면 쓸 때도 있거든요. 근데 환자분들에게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잘못 썼을 때 문제가 더 크기 때문에 쓰라고 허용을 할 수가 없어요. 잠깐 빼면 좋은데 그 옛날 영화 같은 데 보면 너무 옛날 사람인 거 표시나나 이렇게 이쑤시개 계속 물고 있거나 그걸 한번 쓰면 또 계속 옆을 파고 파고 하면서 잇몸에 상처가 나고 치아를 더 마모시키고 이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서 이쑤시개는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.
근데 그러면 양치질을 해도 안 빠지는 음식물 찌꺼기는 도대체 어떻게 빼야 돼요?
보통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쓰시라고 하고요. 요즘은 실리콘으로 만든 이쑤시개 비슷하게 생긴 치간칫솔도 있거든요. 그런 걸 사용하시면 좋죠.
근데 제가 옛날에 치간칫솔 몇 번 써봤는데 오히려 잇몸이 피도 나고 벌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
그러면 오늘은 피디님의 오해도 풀 겸 치간칫솔을 꼭 사용해야 되는 이유와 사용하는 올바른 방법, 그리고 이건 저만의 비법인데 이거랑 치간칫솔이랑 같이 사용하면 녹는 잇몸병을 단돈 삼천 원에 해결할 수 있거든요. 이거 제 꿀팁인데 오늘 한번 알려드릴게요. 치간칫솔의 중요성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? 사실 양치질만으로 깨끗하게 되는 건 힘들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칫솔질을 하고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그 후에 쓰거든요. 음식물이 있으면 거기에 세균이 붙게 되고 그 세균이 음식물을 분해하면서 생기는 산물에 의해서 충치가 생긴다. 결국 음식물을 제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세균을 없애야 된다는 것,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치과의사인 제가 양치질을 하고 치실을 써도 아, 이렇게 제거가 안 된 게 많았구나라고 느끼는데 이쑤시개는 모양만 봐도 뾰족하게 생겼죠. 그걸로는 뭔가를 살살 빼내는 정도의 역할만 기대할 수 있지 깨끗하게 면을 닦아주는 거를 이쑤시개에선 기대할 수가 없어요. 그 세균을 없애기 위해서는 이쑤시개보다는 치간칫솔이 효율이 훨씬 더 좋다, 효과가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
원장님, 항상 양치질 이후로 써야 되는 도구를 치실과 치간칫솔 많이 강조해 주셨잖아요.
네.
그 두 가지의 역할 차이가 혹시 뚜렷하게 있나요?
제일 쉽게는 젊은 분은 <laughs> 치실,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은 치간칫솔 이렇게 쉽게 구별을 해드릴 수 있는데요. 치아에 틈이 없는 경우에는 치간칫솔을 쓰실 수가 없어요. 치아가 타이트하게 붙어 있고 치아 사이에 틈이 없는 경우는 치실을 이용해서 세균막을 없애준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이제 저도 그렇지만 치간칫솔을 쓸 수밖에 없는 공간이 <laughs> 생기거든요. 그런 자리는 치실로 다닦기엔 효율이 떨어져요. 그럴 때 손쉽게 치간칫솔로 닦아내주시면 금방 치태를 없앨 수가 있죠.
사실 평소에 치간 칫솔을 쓰시던 분들이라도 이와 이 사이에 음식물이 너무 꽉 껴있다 이럴 때는 치실을 이용하시는 게 효과가 좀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치간 칫솔이 사실 오해를 되게 많이 받는 도구 중에 하나거든요. 개인적으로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아까 피디님도 치간 칫솔 썼더니 잇몸에서 피가 나고 막 더 벌어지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. 사실 치간 칫솔을 쓰기 전에 이미 잇몸이 부어 있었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그거를 일반인 분들은 인지를 못 하시니까 아, 치간칫솔 쓰고 났더니 내 잇몸이 내려가 버렸네 이러면서 치간칫솔 탓을 하게 되는 거죠. 건강한 잇몸에서는 치간칫솔로 인해서 잇몸이 더 내려가거나 할 수는 없어요. 다른 오해 원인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건 원래 공간이 있었는데 보통은 침이 있거나 플라그가 있어서 구멍이 없다고 인지를 하시죠. 그런데 날 잡고 마음 잡고 치간칫솔을 열심히 썼어요. 그러면 평소에 있던 플라그가 없어지고 들여다볼 때는 입안이 마르면서 침도 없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원래 있던 공간을 그제서야 인지를 하게 되는 거죠. 그런 오해도 사실 굉장히 많아요. 스케일링 할 때에도 이미 공간이 생겨 있는 경우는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환자분들은 어? 이런 공간이 있었어? 이러는 경우 많으시거든요. 치간 칫솔도 마찬가지예요. 원래 공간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. 치간 칫솔에 대한 오해 또 세 번째로 얘기해 볼까요? 치간 칫솔을 썼더니 피가 나요. 피가 나서 치간 칫솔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하시는 얘기 참 많이 듣거든요. 이것도 좀 오해인 게 이미 잇몸이 부어서 피가 날 잇몸이었던 거예요. 그럴 때 치간 칫솔을 쓰게 되면 피가 나겠지만 깨끗해지고 치태가 없어지고 염증이 가라앉으면 점점 피가 안 나게 될 거거든요. 그런데 처음 피를 보시게 되면 다들 무서우니 치간 칫솔은 쓰면 안 되는 물건이구나 이렇게 오해를 많이 하시죠. 그럼 이렇게 치간 칫솔에 대한 오해 얘기해봤는데요. 잘못 쓰셨을 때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거에 대해 한번 얘기해 볼까요? 치간 칫솔을 쓰실 때 사이즈를 잘못 맞추실 수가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게 돼요. 일단 짜라란! <laughs> 치간 칫솔 사이즈는 정말 다양하고 말씀드릴 게 하나의 치간 칫솔로 모든 구멍이 해결된다? 아니에요. 제가 맞춰드려 보면은 정말 한 입안에서 치간 칫솔 사이즈가 네다섯 가지 나오는 경우도 흔하거든요. 구멍 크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반지를 맞출 때에도 각 손가락마다 크기가 다르고 오른쪽 왼쪽도 크기가 다르잖아요. 그것처럼 치아 형태도 다 다르니 치아 사이의 구멍 크기도 다 다르다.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.
원장님, 저 한 열 개씩 사야 되는 거예요?
음. <laughs> 많은 분들이 일회용이라고 오해를 하시는데 이런 칫솔이 여러 번 쓰는 것처럼 치간 칫솔도 충분히 오래 쓰실 수 있어요. 만약에 내가 음식물이 잘 끼는 타입도 아니고 입안을 봤을 때 구멍이 별로 보이지 않는다 라고 하신다면 보통 다이소나 시중 약국에서 파는 사이즈 중에서는 작은 쪽 스몰 사이즈를 고르시면 돼요. 직경이 보통 영 점 칠팔 정도 될 거고요. 그걸 사서 조심히 한 번씩 넣어 보시는 거죠. 작은 사이즈부터 구입을 해서 맞춰 보신다는 거, 그게 첫 번째 포인트가 되겠고요. 너무 큰 치간 칫솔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
우리가 아기 키울 때 이제 젖병을 씻을 때 보통 젖병과 맞는 크기의 솔을 쓰거든요. 그렇게 쏙쏙 닦아주는데 너무 큰 솔을 젖병에 우겨 넣으려고 하면은 플라스틱 젖병 같은 경우에는 상처가 날 수도 있겠잖아요. 마찬가지로 너무 큰 치간 칫솔을 쓰시게 된다 그러면은 잇몸에 상처를 낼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크기의 치간 칫솔을 골라서 사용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려야겠네요. 두 번째로 내 입안에 크라운, 금니나 보철물들이 많다, 특히 임플란트를 하신 경우라면은 보통은 치아를 빼고 임플란트를 하실 수밖에 없으니 이 사이에 임플란트 주변에 구멍이 크거든요. 그런 분들은 아주 가는 치간 칫솔로는 효율이 안 나와요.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치간 칫솔을 고르셔야 하거든요. 이런 분들은 이제 시중에서 구입을 하실 때 미디움, 라지 사이즈 구입을 하셔서 한 번씩 맞춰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어요. 교정을 하시는 분들은 장치도 닦아주셔야 되거든요. 장치와 장치 사이를 이어주는 철사도 닦아야 하는데 그때에도 치간 칫솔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물론 장치를 닦을 때에는 치간 칫솔 사이즈는 조금 큰 쪽으로 닦으시는 게 훨씬 좋으실 거예요. 그리고 또 다른 팁으로 이렇게 치간 칫솔을 구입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실 때 중요한 점은 너무 빡빡하게 들어가는 것, 저항감이 너무 심한 칫솔을 억지로 이 사이에 집어넣으면 안 된다는 점이에요. 살짝 저항감이 느껴지는 정도로 치간 칫솔이 쑥 들어간다, 이런 느낌을 찾으시는 게 중요하겠고요. 치간 칫솔을 하고 난 후에 잇몸이 따갑다, 이런 것까지 느끼시게 된다면 사실 그 크기의 치간 칫솔은 조금 안 맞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치간 칫솔을 잘못 써서 잇몸이 더 상하게 된다, 상처가 더 너무 심하게 난다라고 하면 잇몸 건강에 더 해가 되겠죠. 그래서 사이즈 맞추는 거를 조금 강조드렸어요. 지금부터는 집중하셔야 됩니다. 치간칫솔의 효율을 두 배로 올릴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치간칫솔은 크기도 다양하지만 타입도 두 개로 나뉘는데요. 이렇게 일자로 된 치간칫솔이 있거든요. 이 치간칫솔을 사용하시는 거는 접근하기 편한 앞니 쪽을 사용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걸로 어금니까지 닦으려고 이런 부분을 막 구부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렇게 하면 더 빨리 소모될 수 있으니까 철사를 구부리는 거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어요. 두 번째 타입, 어금니용으로 나온 건데요. 이미 철사 대부분이 꺾여 있기 때문에 어금니에 접근하기가 훨씬 쉽게 되어 있거든요. 효율 있게 사용하시려면 이렇게 두 가지를 다 구비를 하시면 참 좋겠는데 둘 다 사기 너무 번거롭다 하시면 선택은 요게 되겠네요. <laughs> 치간 칫솔을 구입하실 때는 크기도 중요하지만 이런 타입도 중요하다는 거 생각해서 구입해 주세요. 치간 칫솔 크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실제로 잇몸 치료가 끝난 후에 특별히 필요한 분들에게는 맞춰드리는데요. 각 치아 사이 구멍 크기를 다 재고 구멍마다 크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섹션을 나눠서 어금니 오른쪽 왼쪽 윗부분, 아랫부분, 그 다음에 앞니 부분 이렇게 부분 부분 나눠서 이 부분에 최적화할 수 있는 크기의 치간 칫솔을 추천을 해드리고 보통은 한 두 개 정도의 사이즈로 효율을 최대한 낼 수 있도록 직접 환자분들 맞춤형으로 크기를 정해드리고 있어요. 처음엔 힘들지만 누구든 다 관리 잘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.
자, 그러면 이렇게 치간 칫솔만 쓰셔도 정말 좋은데 제가 오늘 꿀팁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. 요 치간 칫솔이랑 요거랑 함께 쓰시면 녹는 잇몸도 막을 수 있거든요. 요거 정말 꿀팁인데 오늘 한번 알려드릴게요. 여기 액체를 치간 칫솔을 이렇게 묻혀서 치아 사이에 부드럽게 넣어주시는 거예요.
원장님, 근데 그 액체가 뭐예요?
아, 요거요? 바로 이거예요.
원장님 그거 첫 번째 영상에서 다뤘던 애 아니에요?
맞아요. 그때도 제가 잠깐 언급하고 넘어갔거든요. 치간칫솔을 묻혀서 사용하시라고. 사실 클로르헥시딘이 좋은 약이긴 한데 단점 중에 하나가 착색이 되는 거예요. 요 치간칫솔에 가볍게 묻혀서 치아 사이만 닦으신다면 착색을 최대한 막으실 수 있어요. 이 클로르헥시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잇몸병을 일으키는 나쁜 세균들을 싹 잡아주는 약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단지 좀 사용에 주의를 하셔야 되는 점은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제가 예전에 올려드린 영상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오늘은 치간 칫솔에 대한 오해를 한번 풀어드리고 효율 두 배로 치간칫솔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어요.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본인 구강에 맞는 치간칫솔 잘 찾으셨으면 좋겠고요. 아, 난 정말 너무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저를 한번 찾아오시면은 입안에 잘 맞는 치간칫솔 골라드릴게요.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. 주변에 잇몸이 부어서 고생하시는 분들, 피가 나는 분들에게도 추천 부탁드릴게요.